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겨울철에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심뇌혈관 질환 사망자 수가 증가하는데요. 그런데 기온 변화와 더불어 미세먼지도 심뇌혈관 질환을 악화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기질이 나쁜 겨울철, 기저질환이 있거나 노약자의 경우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십 대 김광정 씨는 최근 심근경색 진단을 받았습니다. 며칠 전부터 가슴에 통증을 느껴 일일구에 신고해 병원을 찾았는데 일찍 병원에 도착한 덕에 위험한 고비를 넘겼습니다.
당시에는 뭐 가슴이 졸리고 뭐 식은땀도 나고 잘 배기 힘들어가지고 일일구를 불러서 받다니까 여기 병원으로 오게 됐어요.
최근 십 년 동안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등 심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자 수는 삼십팔만 칠천여 명. 날씨가 추워지는 시월부터 증가하기 시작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일월에 가장 많고 일교차가 큰 삼월까지 환자 수가 증가합니다. 특히 미세먼지도 심뇌혈관 질환을 유발하거나 악화하는 요인으로 지적되고 있어 요즘과 같이 공기질이 좋지 않은 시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심뇌혈관 질환뿐만이 아니고 부정맥에도 영향을 미치는 게 이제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농도와의 상관관계나 노출 시간과의 상관관계도 다 보고가 되고 있고.
고려대 구로병원 심혈관센터 연구팀이 십 년간 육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대기 환경지수가 나쁨 수준일 때 좋음 수준일 때에 비해 협심증 발병 위험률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미세먼지 농도가 일 세제곱미터당 평균 이십 마이크로그램씩 증가하면 협심증 발병 위험률도 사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 특히 여성과 예순다섯 살 이상 고령자, 고혈압 환자의 경우 미세먼지에 따른 협심증 위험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 고위험군은 미세먼지가 심할 때는 외출을 삼가는 등 더 주의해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